안녕하세요. 삼식이 집밥의 삼식이입니다. 오늘 저는 감자 한번 삶아 볼게요. 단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해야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껍질 까서 먹는 게 너무 귀찮아요. <laughs> 그래서 이건 피감자라 그래서 맛이 없는 감자예요. 요거는 삶으면 맛있는 감자고 요거는 맛이 없고. 이렇게 다 깎은 감자는 냄비에 넣어주세요. 생수 넉넉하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꽃소금 또는 굵은 소금, 설탕 넣고 섞어주세요. 맛소금은 맛이 별로예요. 양념물 위치는 감자보다 낮게 해주세요. 가스불 세기는 강, 중, 약입니다. 그리고 뜸들이시면 포실포실하게 되세요. 그런데 포실포실하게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냄비 들고 흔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1, 2분 정도 놔두세요. 뜸들이는 거예요. 불은 끈 상태입니다. 저는 이렇게 감자 삶아 먹어요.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